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에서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 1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부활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부활, 부활, 부활. 나는 사명자. 너도 너도 사명자. 우리 모두 사명자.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말씀을 믿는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경 말씀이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이 yes, yes, yes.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예수 부활.